3월 1일부터 굉장히 기분 좋고 즐겁고 행복한 소식이 많이 오시고요. 문서운이 무려 2개나 들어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포기했던 재물이나 문서운이 들어오면서 한 개가 일단 들어오게 되고 신규로 또 하나가 들어오시기 때문에 문서운이 더블로 들어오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
선생님, 그럼 당장 이제 1월에서 3월에 2021년 문서운이 들어온 나이가 있을까요?
2021년 1월 기준으로 해서 문서운이 들어온 나이 첫 번째 토끼띠. 토끼띠가 작은 재물, 큰 재물, 문서운이 들어오는 게 1월 달에 들어있기 때문에 1월에 문서가 들어있는데, 단지 주의사항은 뭐냐면 문서운이 들어와서 너무 좋아하다가 법률적인 부분을 만약에 등한시했었을 때 사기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만 그냥 체크만 잘 하신다면은 이중계약이라 말하잖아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화가 닥치지 않고 큰 재물을 이뤄서 그 문서로 인한 횡재수로 바뀌시게 됩니다. 나이로 따졌었을 때는 2021년 기준이니까 그래도 40대네요. 예. 2월달, 2021년 2월달에 문서운이 들어오는 띠에 대해서 공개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양띠입니다. 양띠인데 특이하게도 이 양띠 같은 경우에는 인생의 그 전환점을 다 사시고 거의 노후기 때문에 70대일 가능성이 크시거든요. 70대에 양띠가 문서운이 2월 달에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단순한 집이나 건물, 가게 문서운이 아니고요. 땅 문서 또는 땅 문서를 찾거나 땅 문서가 들어오거나, 그러니까 예전에 조상이 뭐 땅을 내가 사놨는데 그게 못 찾을 수도 있잖아요. 그 땅을 찾거나 문서운을 또 잡거나, 예.
어,
같은 얘기일 수 있죠. 예. 잃어버린 땅도 찾고 문서도 잡으니까 문서운이 들어온 것도 맞는 얘기죠. 예. 그래서 2021년 2월에 양띠 70대가 문서운이 크게 들어온다. 2021년 3월 달에 문서운이 들어오는 나이는 개띠입니다. 개띠는 우선적으로 이분들한테는 3월 1일부터 굉장히 기분 좋고 즐겁고 행복한 소식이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문서운이 더블로 들어옵니다. 문서운이 무려 2개나 들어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포기했던 재물이나 문서운이 들어오면서 한 개가 일단 들어오게 되고 신규로 또 하나가 들어오시기 때문에 70년 개띠가 2021년 3월에 문서운이 더블로 들어오게 됩니다. 규모가 약간 작은 거하고 약간 큰 거가 두 개가 들어오시기 때문에 어차피 문서운에 포함되니까 문서운인 거죠.
선생님, 문서운이 들어왔을 때 주의해야 될 점.
예. 문서운이 없는 문인데 억지로 잡게 되면은 그 문서가 날아가게 돼요.
문서운이 이렇게 들어온 문이나 나이나 연이나 월에 들어오게 되면 날아가지가 않죠. 주의사항은 딱 간단합니다. 문서운이 없었을 때는 잡지 말아라.
문서운이 있었어요. 그럼 무조건 잡으면 되나요?
잡으면 되죠. 능력이 되니까 잡게 되는 거니까요. 자기도 그렇게 잡았을 때는 능력을 다 따지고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잡은 거니까 당연히 상관없죠.
근데 기회가 왔는데 문서운도 왔어요.
예. 예.
돈이 없어요.
예.
어떻게?
포기하셔야죠. 이게 만약에 지금 이런 힘든 시기가 아니면 빚을 내서 무리해서 무조건 다 이게 내 거가 될 수 있지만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는 지금 한치 앞을 모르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랬을 때 무리를 해서 만약에 하게 되면 더 고통이 가중되기 때문에 이때는 과감하게 포기하셔야 됩니다. 욕심을 버리시고 포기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나이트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어차피 기회는 또 생기니까요. 무리할 거 없습니다. 벼락대감이었습니다. 예.